지금 보시는 게 테슬라 모델S의 차량의 키고요. 보신 것처럼 뭐 버튼이랄 게 딱히 없어요. 그래서 문 여는 버튼 같은 게 따로 없고요. 뭐 생긴 건 이쁘죠. 렌즈를 바꿔볼게요. 그래서 차량 가까이 가게 되면은 이 키가 차량에 가까이 있으면은 그냥 손잡이랑 사이드 미러가 자동으로 열립니다. 이렇게 손잡이가 자동으로 나오고요. 그렇게 차량을 탑승하면은 뭐 바로 시스템이 켜져요. 그러니까 시동이란 개념이 딱히 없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벨트를 멜게요. 그리고 그냥 기어를 바꾸고 전진을 하면 바로 가요. 이렇게 기어를 바꾸고 전진을 합니다. 그냥 가요. 조용하게. <laughs> 되게 이런 시동이란 절차 없이 바로 가니까 이런 게 되게 신기하더라고. 아, 전기차는 다 이런 거 같아요. 제가 전기차는 이게 처음 타본 거라서 모르긴 하겠지만 다른 차도 타보면 비슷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아, 이게 바로 미래의 차구나 싶네요. <laughs>